아름 씨가 공동대표를 맡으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바로 가게를 알리는 홍보 방식이었죠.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진과 영상은 모두 아름 씨가 담당. 사실 대표라는 직함을 달기 전에는 모델로 활동했었거든요. 덕분에 손님들이 사진을 요청하면 스스럼 없이 포즈를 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방송 일이 너무 궁금했어요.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무작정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고 했지만 무작정 쇼스타 학원을 찾아가서 <laughs> 등록비를 내고 맨날 이제 그 동기 저의 친한 언니랑 볼펜 물고 뉴스 연습하고 <laughs> 또 모델 일이 들어와서 또 모델 일을 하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줄리아티비의 줄리아입니다.
유명한 모델은 아니었지만 옷과 신발을 소개하는 개인 방송 채널을 운영하면서 유쾌한 모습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요즘엔 인플루언서라고 하죠. 지금도 종종 광고 요청이 들어올 정도. 덕분에 못다 이룬 모델의 꿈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관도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 사랑이도 보여드릴게요. 네? 뭐 하는 거냐고요? 아, 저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아, 요새 또 일을 많이 했더니 얼굴이 지금 붕어처럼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음, 피부는 좋아 보이네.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고깃집 사랑 아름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의 겨울 풍경과 브이로그를 좀 보여드리고 좀 소개를 오랜만에 좀 찍어볼게요. 자, 날씨가 추워서 저희 이렇게 장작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따뜻하게끔 이렇게 또 해놨고요. 그리고 저희가 리모델링을 해서 매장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넓어졌죠. 그리고 지금은 눈에 띄는 그녀들 시즌 사 촬영 중입니다. 우리 피디님이랑 감독님, 유노윤호 감독님을 만나서 피디님을 자 가볼게요. 고고싱. 아우 추워. 사랑이 잘 자셔? <laughs> 귀여운 사랑이. <laughs> 기지개 펴셔. 잘 자셔? 진돗개 아가랍니다. <laughs> 귀여워. <laughs> 너무 예쁘죠? <laughs> 여기 주차장을 이렇게 지나보면 여기가 이제 저희 일관이자 본점이에요. 제 아빠의 듬직한 등짝이 나오고 있죠? 두건도 빨간색 귀엽게 아빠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바쁜데 알짱거리면 뒤지게 혼날 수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기로 해요. 자, 우리 자 일관의 엠씨 태중. 아이고, 아이고 철판 달인 저희 아빠입니다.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요 지금. 음, 음, 그래요.
그래요?
제 엠씨 태중 두건 너무 귀엽죠? 한번 시간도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집의 국수장인 혜숙 씨입니다. <laughs> 굉장한 경력, 실력파. 너 왜? 왜? <laughs> 이런 빨간 옷을 입어도 예쁜 우리 엄마. 엄마를 많이 닮았죠? 아, 이제 저도 고기 구울 준비를 하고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유별난 따님 두셔가지고.
이별난 딸이 좀 행복하죠. 네. 제 나이 되는 분들 이런 이런 딸이 좀 부러워해요.
안녕하세요. 두 분이세요? 네, 두 분 안쪽으로 오실게요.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는 날. 이런 날은 손님도 뜸하기 마련인데요. 모처럼 한가한 날에도 가게에서 편하게 쉬기는 어려운 모양입니다.
육수에 넣는 건어물 어, 그 재료 사러 가요.
다 같이 가세요?
예, 같이 가요. 네.
원래는 둘이 가거나 그러는데 오늘은 아빠가 시간이 돼서 겸사겸사 아빠한테 태워다 달라 그랬어요.
아무리 피곤하고 일이 많아도 어머니가 시장에 갈 때는 꼭 따라 나선다는 아름 씨. 아직 재료를 보는 눈이 신통치 않은 터라 시장에서 하나하나 배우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엄마가 다 이렇게 고르고 하셨는데 저는 매장 보고 있으면 엄마 다녀오시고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중에는 저도 해야 되니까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물건 컨디션 같은 것도 같이 보려고 하고 좀 이렇게 같이 나오는 편이에요, 웬만하면. 안녕하세요.
그거 육수용으로 한번 좀 꺼내봐 주세요. 네, 머리.
이게 일 킬로그램에 이만 삼천 원이고 얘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음, 얘가 이만 삼천 원, 얘가 키로에 이만 원.
네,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짜리.
아, 어떤 거 같아?
지금 이게 색깔이 이렇게 깔끔하지.
응. 응.
어, 뭐랄까, 뭐 누리끼리 한다든가.
응. 어, 더 짙거나 그러지 않고.
뭐 이게 국물이 최고 잘 나는 거야.
어, 이 정도의 색감이.
어, 노랗잖아.
어.
이게
이런 것보다는?
아. 이건 이제 근데 음, 잘 말랐잖아.
응. 어.
이거보다 이게 더 좋은 거야.
아, 너무 노래.
이거는 이제 약간 뭐라 그럴까 끓이면 이제 탁하지 조금이.
아, 탁하게. 어, 텁텁하게 날 수도 있지.
나쁘게 평하면은 좀 텁텁한 그렇지.
어, 그렇지.
얘는 국물 자체가 깔끔 깨끗하고 맑게 나와요.
국물용으로 깔끔하게. 음. 맑게.
맑게.
음.
그리고 이거하고 이렇게 이제
음, 음. 섞어서. 음.
가게에서는 함께 대표를 맡은 동업자인 어머니가 시장에서는 음식 재료를 꼼꼼하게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되는 겁니다.
음.
눈으로 확인하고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이것보다 더 확실한 공부가 또 있을까요?
음.
튀겨서 이렇게
나와?
장을 보러 서울까지 나오는 날이면 꼭 들르는 곳이 바로 망원시장인데요.
저희가 예전에 망원동에서 엄마 아빠 철판 시작하기 전부터 이쪽에 있었거든요. 저 대학교 때도. 그래서 사실 요즘에는 엄청 핫해졌는데 그전에 <laughs> 유명하지 않았던 그 망원시장, 재래시장 그때부터 저희는 다녀서 약간 추억이 되게 많아요.
출출했는지 분식집 앞에서 걸음을 멈춘 아름 씨와 어머니.
떡볶이 일 인분, 김말이 이렇게 섞어서 일 인분 주시고요. 여기 새우
새우 두 개 할 수 있나요? 네. 네, 그렇게 할게.
시장에서 파는 튀김을 보면 자꾸 옛날 생각이 난다고 하는데요.
옛날에 엄마가 <laughs> 저희 망원 우체국 가기 전에 저 초등학교 때 먹고 갈까 싸갈까라고 분식점 했었어요. 엄마도 안 한 일이 없으신데 그때도 떡볶이 소스 개발해서 그래서 그때 분식집 했었는데 엄마가 만든 떡볶이가 되게 맛있어서 학교 갔다 오면 맨날 먹고
김밥도 직접 소스 말아서 했고 라면도 끓여서 팔았는데 너무 맛있다고 이제 라면 같은 거는 또 배달도 했어요.
김밥도 했었고 어. 엄마 라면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그 제 사무실에 그래서 배달도 했고, 이제 튀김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이게 백일잔치하고 그러면 집에서 했어요.
음.
집에서 백일잔치 하는 분들이 오만 원치씩 주문해갖고 맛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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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지금이야 옛날 이야기를 이렇게 웃으면서 할 수 있게 됐지만 아름 씨와 어머니 모두 남모를 고생이 많았다고 합니다. 번듯한 가게가 없어서 노점에서 비바람 맞아가며 장사한 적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직도 아름 씨는 기억이 생생하다고 합니다.
엄마가 호떡집 했던 데가 저기예요, 지금.
제 입구에서 제가 호떡을 했거든요. 길바닥에서.
그때가 엄마가 했을 때가 여기였어요. 여기가
이 길에 서 있던 어머니를 평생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수능 조금 전이었어요. 수능 한 이 주 전이었나? 엄청 추웠을 때인데 학교 끝나고 엄마 보러 갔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거기 그 하수구 옆쪽에서 마차 놓고 그 뒤에서 추운데 밥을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수저로 이렇게 막 깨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쪼그려서 하는 그걸 보고 제가 갔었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런 거 보고 지금도 막 이렇게 아픈데 못 쉬고 하는 거 보니까 대충 할 수가 없어요.
고단한 시절 가족들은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며 힘든 시간을 이겨냈죠. 그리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섰습니다.
크게 부족함 없이 자라기는 했었어요. 그러니까 대단하게 풍요롭진 않아도. 어, 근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빠 제조업이 이제 어려워지면서 어느 학교 끝나고 갔는데 분명히 집에 세컴이 있었고 그랬는데 문도 열렸고 들어가 봤더니 어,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현관부터 이렇게 저희 이 층에 큰 샹들리에 같은 조명이 있었거든요. 온 집안에 빨간 딱지가 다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해가 안 가서 이게 뭐지?
어, 도둑 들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구체적인 설명을 듣지 못했고 그렇게 급하게 되게 쫓기듯이 어, 반지하 빌라로 이사를 갔어요.
지금의 철판구이 가게를 시작할 때까지 참 고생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여행 한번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평생 일만 하셨다고 합니다.
어릴 때는 되게 원망도 많이 했거든요. <laughs> 그 학자금 대출 받아가면서 힘들게 일을 알바를 몇 개씩 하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물건 검품을 하고 학교를 가고 학교 생활도 잘 못했거든요. 아, 지금 나이 들어보니까 엄마 아빠가 저렇게 건강하게, 아빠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같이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날이 몇 년이나 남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은 시간을 잘 해야겠다. 백 퍼센트 제가 엄마 아빠 마음에 들 수는 없지만 저희 엄마 아빠도 기대치가 되게 높으시거든요. <laughs> 백 퍼센트 마음에 들 수는 없어도 그래도 최소한 그 마음을 헤아릴 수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지금껏 고생하신 부모님에게 이젠 든든한 우산이 되고 싶다는 아름 씨. 평생 꿈꾸던 모델 일을 포기하고 선뜻 고깃집을 맡은 것도 부모님의 고생을 헛되게 할 수 없다는 마음이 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제 철판구이 가게는 아름 씨가 꿈꾸는 또 다른 미래이기도 한데요. 이젠 고기 굽는 솜씨는 아버지와 맞먹을 정도로 수준급. 일부러 아름 씨를 찾아놓은 손님도 늘었다고 합니다.
어, 맛있습니다.
손님들의 고픈 배를 채워주다 보면 정작 주인장들은 끼니를 놓칠 때가 많은 법이죠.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손님들이 좀 뜸해져야 밥 한 술 뜰 여유가 생긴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녁은 늦은 시간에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겨우 밥 먹을 짬이 나도 마음은 얼마나 급한지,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얼른 먹고 마감하고 정산하고 그리고 가야 돼요. 휴리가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남편을 만날 생각에 퇴근 시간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아직 신혼이 맞는 것 같죠?
아마추어 복싱 대회.